태양계 외곽에 태양과 함께 돌고 있는 또 다른 별이 숨어있다 라고 하는 약간 음모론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가끔씩 네메시스가 태양계 안쪽으로 다가올 때마다 우리 지구의 치명적인 대멸종을 야기할 수도 있다. 근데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티엔오들의 찌그러진 타원 궤도가 유독 한쪽 방향으로 쏠려 있더라. 이게 되게 이상한 점이긴 해요. 왜냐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하를 연구하는 천문학자 우주먼지 지웅배입니다. 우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태양계 외곽에 태양과 함께 짝을 이루어서 아주 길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돌고 있는 또 다른 별이 숨어있다 라고 하는 약간 음모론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화 속에 등장하는 복수의 신의 이름인 네메시스라는 이름을 지어서 이제 네메시스 별이라고 부르고요. 그 음모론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가끔씩 네메시스가 태양계 안쪽으로 다가올 때마다 뭔가 태양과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소행성들의 궤도를 교란시키고 엄청나게 많은 운석들이 지구에 추락하고 이러면서 우리 지구의 치명적인 대멸종을 야기할 수도 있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되게 대표적인 떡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네메시스가 처음으로 과학계에서도 언급이 되었던 배경이 좀 흥미로운데요. 천구백팔십 년경에 데이비드 라우프라고 하는 고생물학자가 있었어요. 이 고생물학자가 한 이억 오천만 년 동안 이 지구에 남아있던 뭐 여러 척추동물, 무척추동물 이런 다양한 생물들의 화석의 변화를 쭉 비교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지구에서 한 열두 번 정도 급격하게 생물 수가 급감하는 이제 그런 대멸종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밝혀내게 되고요. 또 흥미롭게도 그 열두 번에 걸쳐 진행되었던 대멸종이 계속 랜덤하게 벌어진 게 아니라 대략 이천칠백만 년, 한 삼천만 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뭔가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벌어진 것 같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지구에서 생물군의 대멸종이 굉장히 주기적으로 찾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제 유명한 이야기가 여기에서 출발하게 된 거죠. 이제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나중에 천구백팔십사 년쯤에 두 천문학 연구팀이 독립적으로 두 편의 논문을 내게 됩니다. 이게 다 네이처에 실리기도 했었는데, 고생물학자들의 주장에 기반해서 그러면 왜 대체 지구, 태양계 안쪽으로 주기적으로 운석이 쏟아지고 생물들의 대멸종이 있었을까를 한번 유추를 해본 거예요. 그때 이제 제기가 되었던 가설 중에 하나가 이 태양으로부터 한 일 광년에서 이 광년 정도 거리를 두고 떨어진 아주 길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는 어떤 별이 숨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이때 하게 되고요. 당시 천문학자들이 이 별을 보고 어, 네메시스, 신화에 등장하는 이제 복수의 신의 이름을 붙이기도 했고, 또 에스에프 영화 스타워즈에 등장하는 데스스타를 빌려서 죽음의 별이니까 데스스타라고 이제 부르기도 했습니다. 아직까지 이 네메시스라고 하는 별의 정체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니지만 당시에는 꽤 적지 않은 천문학자, 과학자들이 이 별이 아마 태양계 끝자락 너머 어둠 속에 숨어 있을 거다, 이런 상상, 추측을 했었던 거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지질학적으로 봤을 때 이 지구의 운석들이 우수수 떨어졌던 특정한 시기가 한 이천칠백만 년 정도를 주기로 반복해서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당시에는 이제 제기가 되었었고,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천 년대를 들어오면서 태양계 외곽, 명왕성이나 해왕성 근처 궤도를 돌고 있는 소천체들이 엄청나게 많이 발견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작은 천체들을 뭐라고 하냐면 해왕성 궤도와 겹쳐있는 비슷한 거리에서 궤도를 돌고 있다라고 해서 해왕성 주변 천체, 해왕성 근접 천체라고 부르고, 이게 Trans-Neptunian Object라고 해서 티엔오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천 년대부터 지금까지 어, 공식적으로 발견된 티엔오의 개수만 삼천 개 정도가 됩니다. 대표적으로 세드나 아니면 에리스 이런 천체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천체들이, 티엔오들이 그리고 있는 궤도를 쭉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태양계 외곽에 길게 찌그러진 타원 궤도를 그리고 있는 티엔오들은 그냥 랜덤하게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사방에 그냥 고르게 분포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티엔오들의 찌그러진 타원 궤도가 유독 한쪽 방향으로 쏠려 있더라 라는 걸 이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통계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그냥 우연하게 어쩌다 보니까 이 티엔오들의 궤도가 한쪽으로 쏠려 있을 가능성은 거의 영 점 영영칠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우연하게 만들어졌다고 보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특히 이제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이 명왕성 근처에서 명왕성이랑 비슷한 사이즈의 작은 천체들을 하나둘 발견하기 시작하면서 궁극적으로 이천육 년에 명왕성이 행성의 지위를 박탈하게 했던 그 계기를 만든 천문학자가 마이크 브라운이라고 있는데, 이 마이크 브라운이 티엔오들의 궤도를 연구하면서 아, 명왕성 말고 혹시 또 다른 천체가 진짜로 누가 봐도 이거는 뭐 아홉 번째 행성 혹은 또 다른 별이라고 불러도 될 만한 그런 육중한 천체가 태양계의 끝자락에 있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하면서 더 주목을 받기도 했었어요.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건 고생물학 혹은 지질학적인 데이터에 기반해서 시작된 추측이었지만, 최근에는 태양계 끝자락에서 돌고 있는 이런 소천체들의 궤도 분포를 통해서 그 어둠 속에 무언가 숨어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추측을 하는 거죠. 하나 조금 재밌는 이야기를 드리면, 그 태양계 이제 끝자락에 천왕성, 해왕성이 있잖아요. 근데 천왕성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 이 천왕성의 궤도를 쭉 추적을 해보니까 단순하게 태양의 중력만 고려했을 때 보여야 하는 단순한 움직임에서 조금씩 벗어나는 이상한 요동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왕성의 이상한 궤도 움직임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당시 수학자들이 아, 이거 어쩌면 천왕성보다 더 바깥에 숨어있는 또 다른 행성이 하나 더 있어서 그 행성의 중력 때문에 안쪽에 있는 천왕성의 궤도가 좀 틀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이제 이런 추측을 했었던 거죠. 그리고 정말 절묘하게도 딱 수학자들이 예측했던 그 자리에서 천왕성 다음 행성, 해왕성이 발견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왕성은 우리 태양계 행성들 중에서 유일하게 실제 망원경으로 목격되기 전에 수학적으로 그 존재가 예측되었던 천체예요. 이런 또 좋은 추억이 있다 보니까 천문학자들은 비슷한 방식으로 지금 태양계 끝자락에서 보이고 있는 소천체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거꾸로 그 반대쪽에 존재하는 어떤 미지의 행성 같은 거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중력이라고 하는 힘은 거리가 멀어지면 그 거리 제곱에 반비례해서 빠르게 약해집니다. 따라서 그 지금은 태양의 중력에 붙잡혀 있다 하더라도 태양보다 살짝 가까운 거리를 지나가는 또 다른 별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태양계 외곽에 있는 작은 부스러기 같은 친구들은 충분히 다른 별에게 끌려서 우리 태양계 바깥으로 가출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천문학자들이 최근에 되게 흥미로운 거를 하나 발견한 적이 있는데, 이천십팔 년쯤에 이제 우리 태양계 주변에 여러 별들을 쭉 관측을 한 거예요. 근데 한 이십이 광년 정도 거리에 떨어진 되게 붉게 보이는 한 작은 별을 하나 발견합니다. 근데 이 별이 되게 흥미로웠던 것이, 보통 그 정도로 이십이 광년이면 그리 멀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가까운 별이라면 태양을 중심으로 빙글빙글 돌고 있는 지구 자체의 움직임 때문에 별이 하늘에서 보이는 겉보기 위치가 조금씩 틀어지는 현상이 보여야 돼요. 근데 이 별은 거의 그런 움직임을 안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가만히 보이는 별을 통해서 천문학자들이 처음에 어떤 추측을 하냐면, 아, 이거 어쩌면 정확하게 우리 지구에서 보고 있는 시선 방향을 따라서 멀어지고 있거나 가까이 다가오고 있거나, 그래서 우리가 지구에서 봤을 때 그다지 위치가 옆으로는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별이 정말 우주 공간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쭉 관측을 해보니까 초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빠른 속도로 지금 우리 태양계에서 멀어지는 쪽으로 이동하고 있더라라는 걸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떤 속도로 어떤 방향으로 날아가고 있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거꾸로 그 궤적을 추적을 하면 오래전에 언제쯤 우리 태양계 근처를 지나갔을지도 알 수 있겠죠. 그렇게 그 거꾸로 추적을 해보니까 한 칠만 년 전쯤에 이 별이 우리 태양계의 외곽에 소행성들과 혜성들이 바글바글 모여있는 오르트 구름이라고 하는 그 구조, 그 가장자리를 아슬아슬하게 지나간 적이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별은 아마 지나갈 때 그 태양계 외곽에 있는 아주 많은 그 혜성들의 궤도에 영향을 주었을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는 아예 그냥 그 별의 중력에 붙잡혀서 끌려갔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일부는 궤도가 틀어져서 원래 돌던 궤도를 벗어나 더 바깥으로 날아가거나 아니면 태양계 안쪽으로 날아오거나 이제 이런 식의 교란이 충분히 있었겠죠. 그래서 이 별을 처음으로 발견했던 천문학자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이 별을 숄츠 별 뭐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이 별은 오래전 우리 태양계와 굉장히 가까운 조우를 한 옷깃 정도는 스쳐간 그런 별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아홉 번째 행성이라는 게 정말 있을까에 대해서는 지금도 많은 천문학자들이 그 의견이 갈리고 있긴 합니다. 근데 한번 만약에 있다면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이걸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지금 우리가 관측한 삼천여 개 정도의 티엔오들, 작은 소천체들의 궤도가 어떻게 쏠려 있는지를 가지고 그 중력을 추정해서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이 미지의 행성이 어느 정도 거리에 어느 정도 궤도를 돌고 있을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미지의 아홉 번째 행성은 태양으로부터 한 삼백 에이유에서 삼백팔십 에이유 정도, 참고로 일 에이유는 지구 태양 사이 거리입니다. 그래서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 한 삼백 배 정도 먼 거리까지 기다랗게 찌그러진 궤도를 돌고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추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아홉 번째 행성이 정말 존재한다 하더라도 실제 관측으로 확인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왜냐면 두 가지의 난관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태양으로부터 너무 멀죠. 그러면 행성은 별과 달리 스스로 빛나지 않습니다. 다 태양빛을 받아서 반사해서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태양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거기까지 도달하는 태양빛은 엄청 어둡겠죠. 또 그 반사된 미미한 태양빛이 다시 먼 거리를 날아와서 지구에서 보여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 배로 어두워져 보이겠죠. 일단 굉장히 어두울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이런 빛으로는 감지할 수 없을 거고요. 아마 아주 미미한 열을 품고 있는 천체를 관측할 때 사용하는 적외선 관측, 이거를 써야 할 거예요. 근데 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밤하늘을 쭉 관측을 해서 사진 속에서 어떤 게 별이고 어떤 게 우리 태양계 멤버인지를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움직이느냐 움직이지 않느냐 이거든요. 태양계 바깥에 멀리 떨어진 배경별은 거의 자리를 바꾸지 않아요. 가만히 있습니다. 근데 그 고정된 배경별들 사이로 뭔가 꼬물꼬물 자리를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면, 아, 이거는 태양계 주변을 돌고 있구나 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이 아홉 번째 행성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너무 궤도가 크다 보니까 태양 주변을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그 공전 주기가 거의 수만 년 스케일이에요. 그러면 엄청나게 느리게 움직이고 있을 테니까 그냥 뭐 한 달, 두 달 관측해가지고는 사진 두 장 비교해서 얘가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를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 아홉 번째 행성을 찾는 천문학자들이 어떤 식의 작업까지 하고 있냐면, 지금은 다 디지털 데이터로 관측을 하고 있지만 한 백 년 전까지만 가도 우리가 유리판 같은 데다가 사진을 찍기도 했거든요. 이런 고대에 찍혀있는 아주 먼 옛날에 우리 먼 조상님들이 찍었던 사진들까지 뒤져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혹시 뭐가 움직이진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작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메시스 별이건 아니면 숨어있는 아홉 번째 행성이건 얘가 존재한다면 적외선 관측으로 보일 확률이 가장 높거든요. 천문학자들이 이제 우리 태양계 주변 다른 어두운 갈색의 성, 적색의 성 같은 미지근한 별들을 관측하는 여러 대대적인 탐사들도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시작을 해서 한 사 년 동안 이루어진 이 마이크론 survey 탐사라고 해가지고 투매스라는 적외선 탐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탐사를 해봤더니 딱히 우리 태양계에 위협적으로 다가왔을 만한 그런 가까운 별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최근에는 Wide Field Infrared Survey Experiment라고 해가지고 와이즈라고 하는 광시야 적외선 탐색 이런 관측도 있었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십 광년 안에 들어오는 가까운 미지근한 별들을 쭉 찾아보긴 했지만 네메시스 별 혹은 아홉 번째 행성이라고 할 만한 그런 유효한 천체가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사실 이 네메시스라고 하는 가설이 처음에는 되게 잠깐 주목을 받는 되게 재밌는 가설 중에 하나였지만 더 추가 관측을 통해서 요즘의 천문학자들은 그다지 가능성이 높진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메시스 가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직접 우리 태양이 어떤 다른 별과 짝을 이루고 있을 거다라고 하는 가설에는 그다지 신빙성이 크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별이 결국에 짝을 이루어서 돌게 되면 인접한 두 별끼리 중력을 주고받으면서 각각의 별 곁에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행성들의 궤도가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어렵게 만드는 그런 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태양계는 비교적 평화롭게 우리 태양 주변의 행성들이 예쁘게 궤도를 잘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지구에서 수십억 년 동안 별다른 큰 변동 없이 생명체까지 만들어진 걸 보면 아마 우리 태양 곁에는 별다른 파트너가 없는 거의 오십억 년째 모태솔로로 살아가는 이제 그런 외로운 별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태양이 동반성을 갑자기 가지게 될 가능성은 전 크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태양계는 이미 거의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로 다른 별이 우리 태양 옆에 따로 만들어지는 거를 기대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태양계 바깥을 지나다니는 다른 별들이 우연히 근처를 지나가다가 서로의 중력에 붙잡히거나 혹은 되게 심각한 교란을 일으킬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가능성이 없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지금은 가장 가까운 별이 사 점 이 광년 정도 거리에 떨어진 프록시마 센타우리라고 하는 별이지만 앞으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뭐 예를 들어서 글리제 칠일공 이런 별도 우리 태양계 곁을 지나갈 수 있거든요. 참고로 이 별은 되게 흥미로운 별 중에 하나인데 우리 태양하고 근처를 지나간다기보다 우리 인류가 태양계 바깥으로 떠나보냈던 보이저 탐사선이 앞으로 한 오만 년, 칠만 년 정도가 지나면 거의 일 광년 안팎의 짧은 거리로 근처를 지나갈 것으로 추정하는 별이에요. 만약에 그 시점이 되면 되게 재밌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아직은 보이저에게 가장 가까운 별은 우리 태양이죠. 근데 앞으로 한 칠만 년 정도가 지나면 그때는 보이저 탐사선에게 가장 가까운 별이 태양이 아니라 다른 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인류가 날려보낸 인공 물체가 다른 별에 제일 가까이 지나가는 우리 태양보다 다른 별이 더 가까이 지나가는 이런 되게 재밌는 순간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 우리 태양계는 굉장히 외로운 공간에 좀 덩그러니 놓여있는 항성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별들과 물질 교환도 하고 있고 가끔씩 서로 궤도도 교란을 일으키는 이제 그런 아주 외롭진 않은 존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막 잃어버린 형제 만나가지고 펜던트 딱 붙이고 막 되게 눈물 흘리고 이런 장면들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것처럼 천문학자들도 우리 태양이 아마 혼자 태어나진 않았을 테니까 원래 같이 태어났었을 태양의 형제가 어디 모여 살고 있을지 이제 이런 것들을 쭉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태양의 잃어버린 혈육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일종의 별의 디엔에이를 보면 돼요. 우주에서 빛나고 있는 모든 별들은 다 화학적인 성분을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화학 성분을 머금고 있는지를 비교하면 이 별들이 어느 정도 세대에서 태어났는지 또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결국에 별들은 하나의 커다란 가스 구름에서 반죽되고 함께 태어나기 때문에 그들이 원래 태어났었을 그 가스 구름의 성분이 그대로 반영이 돼서 별의 함량도 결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태양과 비슷한 뭐 금속 원소 함량, 다른 수소 함량 이런 식으로 여러 화학적인 조성, 화학적인 디엔에이 구성이 비슷한 별을 발견한다면 아, 이 별은 우리 태양과 꽤 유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까지 몇 번 정도, 한 두세 번 정도 우리 태양의 고향으로 의심되는 혹은 잃어버린 형제별로 의심되는 그런 별들이 가끔 보고가 된 적은 있습니다. 가장 이제 유명했던 사례 중에 하나가 그 엠 육십칠이라고 하는 한 이천 광년 정도 거리에 떨어진 성단이 있는데, 이 별이 아마 우리 태양이 가출한 원래 고향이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더 추가 관측을 해보니까 궤도가 그다지 맞진 않은 것 같아서 이 엠 육십칠 가설은 조금은 이제 힘을 잃은 상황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확실히 우리 태양도 다른 별과 함께 태어났던 어떤 멤버 중에 하나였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정확하게 우리 태양이 어떤 곳에서 온 건지, 우리 태양의 실제 고향이 어디인 건지, 출생 성분은 아직은 잘 어, 확인되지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네메시스 가설이 맞다라고 하면 결국에 이천칠백만 년 주기로 우리 지구의 융단 폭격이 떨어지고 대멸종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 가장 가까운 대멸종이라고 할 만한 사건이 이제 천백만 년 전쯤에 있었거든요. 이 텀이 맞다면, 이 주기가 맞다면 앞으로 한 이천오백만 년 정도 있다가 이제 또 다른 다음 대멸종이 아마 올지도 모르겠어요. 뭐 당장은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하나 좀 더 첨언을 해드리자면, 사실 처음에 네메시스 가설의 씨앗이 되었던 이 지구에서 대멸종이 주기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주장 자체도 지금은 조금 힘을 잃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추가로 지구 곳곳에 숨어있던 크고 작은 운석 크레이터들도 더 많이 발견이 되고, 또 여러 화석들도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게 되면서 그다지 깔끔한 주기로 뭔가 일정하게 반복해서 생명의 대멸종이 이루어진 것 같진 않다라는 반대 의견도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천문학자들이 우주의 지도를 그리려면 밤하늘에서 각각의 별들이 어떤 방향에 보이는지는 알지만 그 별들이 실제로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지 거리를 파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주 먼 옛날부터 지금까지 비교적 가까운 거리 안에 들어오는 별들의 거리를 잴 때 사용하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빙글빙글 돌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별을 지구에서 본다고 할 때 지구가 이쪽에서 별을 보고 있는지, 반바퀴를 돌아서 이쪽에서 별을 보고 있는지, 지구가 상대적으로 어느 자리에 놓여서 별을 보고 있는지에 따라서 지구의 밤하늘에서 관측되는 그 별들의 겉보기 위치가 조금씩 달라져요. 이거 간단하게 여러분도 집에서 직접 실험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저 따라서 미간 앞에 손가락을 하나 세워보세요. 그러면 오른쪽 눈으로만 볼 때, 왼쪽 눈으로만 볼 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깜빡깜빡하면 분명 손가락은 가만히 있지만 어느 쪽 눈으로 보는지에 따라서 손가락이 보이는 위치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이거를 시차, 보는 방향에 따라서 각도의 차이가 생긴다라고 해서 시차라고 부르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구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별들의 시차가 큰지 작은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면 각각의 별까지의 거리를 잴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지금 그 유럽 우주국에서 운용하고 있는 가이아라고 하는 이제 우주 망원경이 있고요. 이 가이아는 우리 은하 안에 들어오는 한 지구로부터 삼만 광년 이내 거리 안에 들어오는 수십억 개의 별들의 세밀한 위치들을 다 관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지금까지 인류가 알고 있던 가장 정교한, 역대 가장 정교한 우리 은하 속 별들의 지도를 그리고 있는 거죠. 근데 하나 좀 재밌는 게 이 가이아로 그릴 수 있는 가장 먼 별까지의 범위가 대충 한 삼만 광년 정도까지거든요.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를 보면. 근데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은하의 지름은 십만 광년이에요. 그러니까 가이아의 이 방대한 우주 지도로도 여전히 우리가 그린 그 별들의 지도는 우리 은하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 굉장히 우주가 얼마나 방대한지 이런 것도 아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이아 관측을 통해서 별들의 정확한 위치도 확인하고 또 각각의 별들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어떻게 자리가 변해가는지 움직임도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이는 별들의 공간 분포와 각 별들의 움직임을 거꾸로 추적하면 먼 과거부터 지금까지 별들이 어떻게 자리를 바꿔왔는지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 태양은 그러면 오래전에 어디에서 태어난 별일지 이런 거를 추적하는 연구들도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장난삼아 우리 태양은 모태솔로라고 이야기를 드리긴 했는데 이게 되게 이상한 점이긴 해요. 왜냐면 태양뿐 아니라 우주에 있는 거의 모든 별들은 한꺼번에 아주 많은 다른 별들과 같이 태어납니다. 아주 커다랗게 퍼져 있던 가스 구름이 반죽이 되고 그 안에서 수십만 개 별들이 갑자기 한꺼번에 태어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집성촌처럼 친척들이, 동갑내기 친구들이 다 같은 데 모여 살아야 돼요. 우리 태양도 당연히 그렇게 태어났을 확률이 높단 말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태양은 그 별들이 바글바글 살고 있던 번화가에서 우연히 궤도가 틀어지고 바깥으로 튕겨 날아가서 지금처럼 외롭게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태양의 원래 고향은 어디였을지, 원래 태양에 살았던 다른 형제별들은 어디에 살고 있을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한, 우리의 고독함을 벗어던지기 위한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는 거죠.